참고로 요 줄통하고 줄하고 충전 예초기 전용 카타하고 요런 것들은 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우리 집 사람이 알바를 한다 그러는데 가끔 한번 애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2025년도 예초 시즌을 맞아가지고 올해도 변함없이 찾아왔습니다. 충전 예초기 또는 여성들이 예초할 때는 줄날에 대한 적응도가 좀 떨어질 때는 충전 예초기 전용 커터가 아마 효과가 있을 겁니다. 요거는 요 강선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에 작은아마 이렇게 플라스틱 칼이 있어 가지고 엄지손가락만한 잡목 정도는 정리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양날로 이렇게 이쪽으로 쓰다가 이쪽으로 디비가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는 감기지 말라고 이렇게 톱니를 만들어 놨는데 감기긴 감기더라고요. 좀 덜 감기지 않을까. 요거는 조립은 간단하게 여기 구멍이 3개 있죠. 여기 하나 둘 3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여기에 보면 구멍이 있죠. 작은 구멍이 3개 있고 큰 구멍이 3개 있는데, 큰 구멍은 여기에 들어가고 작은 구멍은 여기에 들어간다. 딱 꼽으면 딱 소리 나버리잖아요. 그럼 싹 들어갔습니다. 싹 들어갔죠. 그리고 여기에 카바를 얹고 요래 조립하면 되는 거고요. 요거는 충전 예초기 전용인데 일반 예초기에도 풀이 완전히 거칠지 않고 잔디 같은 거나 좀 부드러운 거 깎을 때는 이것도 괜찮다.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이 줄통인데 좀 보완이 많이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요래 톡 튀어 올라와 가지고 넝쿨이 감기더라도 안쪽으로 못 들어가게, 전에 거는 이게 없이 바로 되는데 요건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좀 덜 들어간다. 개발자는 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저도 지금 사용 중인데 뭐 감기는 거는 쳐보진 않았지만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거 조립해 볼게요. 둘 다. 자, 충전 예초기 전용 날은 요렇게 빼고, 만조를 어차피 옛날에는 만조 2차 카바를 꼽았지만 지금은 만조 2차 카바를 꼽지 않습니다. 요번에 새로 나온 줄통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얹고 만조 2차 카바를 안 얹고 바로 줄통을 조립하면 되겠습니다. 요를 꽂고 다른 데는 표시가 없는데 여기만 표시가 있잖아요. 요 표시하고 요 화살표를 돌려서 맞추면 됩니다. 맞추고 나서 끝을 요래 휘어서만 옆으로 가잖아요. 약간 끝을 약간 반대로 꼬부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쑥 넣으면은 안 들어가면 옆으로 살짝 살짝 틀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나오죠. 그리고 끝을 딱 맞춘 다음에 추스려 가지고 이렇게 잠그면 되겠습니다. 잠그는데 손가락이 아프면 그냥 이걸로 니빠나 벤치나 후라이나 뭐 이런 가위도 상관없습니다. 잡고 이렇게 적당한 길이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요게 어떤 원리로 되어 있나 하면은 여기 보이죠? 여기를 손가락 끝으로 손가락으로 눌려서 손가락으로 안 되면은 전지가위 같은 거 뭐 못도 괜찮고 뭐 뾰족한 거 힘쓸 수 있는 거로 눌려서 이렇게 눌려서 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요거는 스프링은 간혹 빠질 수가 있어요. 어제도 스프링 빠져가 안 낑긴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요. 자, 스프링은 요래 잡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틀면 됩니다. 눌리면서 오른쪽으로 틀면 쑥 들어갑니다. 그냥 밀어넣으면 아무래도 안 들어갑니다. 그런데 오른쪽으로 나사 쪽으로 살짝만 틀어주면은 싹 바디가 있고 스프링이 있고 보빈 실타래가 있고 핸들 그리고 카바가 있습니다. 스프링은 요래 잡고 싹 틀면은 그냥 들어가고 그 위에다가 카바를 뒤로 돌려 잡고 그 안에 핸들을 꽂고 그 위에다가 여기 보면은 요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. 큰 쪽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작은 쪽이 이쪽으로 갑니다. 자, 그럼 큰 쪽이 핸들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두 개 저게 있죠. 여기에다가 가운데 다리가 있습니다. 요 다리를 갖다가 싹 끼우면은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 쏙 들어가면은 그대로 요걸 잡고 요렇게 요 로크 걸리는 데 있죠. 여기를 한쪽을 요쪽을 넣고 요쪽을 살짝 걸치면서 반대쪽도 같이 손으로 싹 잡아 걸치고 눌러주면은 딱 소리 나면 들어갔습니다. 자, 제가 다년간 예초기를 만지면서 조경 전문공사의 현장 대리인으로 현장을 뛰면서 인부들과 같이 예초를 하면서 그게 이미 2010년부터니까 15년 됐네요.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줄통과 줄을 사용하고 있는데 계속 보완됐다가 못해졌다가 더 좋아졌다가 하는데 요번에는 어떨는지 저도 좀 궁금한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요거는 충전 예초기 전용이고 요거는 일반 예초기 쓰지, 충전 예초기 쓰면은 아무래도 공기 저항 때문에 이렇게 쓰는데 이 칼날은 언제나 수평 회전을 합니다. 수평 회전을, 수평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기 저항이 아주 미세해요. 그런데 이 줄날은 자유 회전을 합니다. 자유 스윙. 그러니까 이만큼의 공기를 다 공기 저항을 많이 먹기 때문에, 줄날이 공기 저항을 많이 먹기 때문에 엔진 출력, 엔진 부하가 커진다는 거죠. 그래서 줄날의 길이를 길게 할 때는 아주 부드러운 거는 길게 해도 아주 잘 나갑니다. 그런데 좀 억센 거는 줄날의 길이를 짧게 하고 해야 된다. 그래야 효율적으로. 그리고 참고로 요 줄통하고 줄하고 충전 예초기 전용 카타하고 요런 것들은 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우리 집 사람이 알바를 한다 그러는데 가끔 한번 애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2025년 한 해도 무사히 무탈하게 아무것도 다치지 않고 아무데도 다치지 않고 벌초, 예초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